자, 여기는 서초동 중앙지법 삼거리에 있는 서초대가라는 식당입니다. 자, 지금 여기 우리 일행이 많아서 일단 빨리 먹으려고 갈비탕으로 통일을 했습니다.
고기는 안 먹는데
여기 서초대가의 갈비탕입니다.
고기 하나 드실래요?
예, 그러면 저쪽으로 하나 놔주십시오.
고기를 거의 안 먹.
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일행이 많죠? 예, 얼굴 안 나오게. 예. 근 한 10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거의 고기 먹으려면 곁들여야 될 게 있는데.
자, 서초동 법원 삼거리 앞에 바로 차도변에 있어요.
대리 우리 대리 있잖아요.
서초대가. 그리고 여기서 저희들이 며칠 먹어봤는데 육회 비빔밥도 맛있고 뭐 소고기 국밥도 맛있고, 예, 여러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.
아, 오늘은 포인트 좀 쓸까? 하도 쌓여 있어가지고. 아, 그러니까 오늘은 진짜 사무실 들어갈 겨를도 없이 그냥 가서.
예, 구워 먹는 고기도 있고, 예, 한 번씩 들러서.